순아!
어, 여기 있어!
어서 나는 소리.
아따, 잘 맞춘다, 저.
아이고 참나. 어디 마누라를 불렀더니 어서 생긴 건 인민군이 씹다가 버린 오이지 같은 게 하나 나왔냐?
사돈 남마라고 자빠졌네, 진짜.
뭐요? 자빠졌네?
그러면 뒤집어졌냐?
참나 환장. 자고로 남자는 하늘이고 여자는 땅인데 하늘 같은 서방님한테 뭐 자빠졌네 뒤집어졌네?
뭐, 남자는 하늘이고 여자는 땅? 땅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 요즘에는 땅값이 더 비싸. 내 말이 맞으면 우리 여자들만 박수! 잘한다.
아이, 아이고 오늘 무슨 여기 남양주에는 니네 친정 식구들만 왔냐?
봤지?
아니 엄마들 박수치는 건 이해하는데 형은 왜 박수치고 지랄이지?
내비 둬라.
아이고
박수친 저 오빠가 뭔 죄가 있겠냐. 이쁘게 생긴 내가 죽일 년이지. 괜찮아요.
참나. 내가 이런 걸
그지? <laughs>
낫긴 몰라요. 세상에 화상도 이런 화상이 없고요. 천하의 병신도 이런 병신이 없어. 에라이 등신아. 아이고
아니, 이것 보세요.
뭘 봐요?
내가 아까부터 저기 뒤에서 듣자 듣자 하니까 뭐 나를 보고 화상이니 등신이니 그러시는데 그 말씀을 좀 삼가서 하시는 버릇을 가지세요, 이 새끼야. 어쩌고 나 잘했지? 아우, 속이 시원해.
이게 어디 지금 하늘 같은 남편한테 이 새끼 저 새끼 이거 그냥 확 오늘 죽여버릴까 보다.
그래, 죽여라. 죽기는 내가 먼저 죽을라니까 관에는 네가 먼저 들어가라.
어, 네가 가만 보니까 오늘 간이 배 밖으로 나왔는데 오늘 나하고 한번 해보자는 거냐?
까짓 거 한번 해보지 뭐.
좋아. 관에는 내가 먼저 들어갈 테니까 화장터에는 네가 먼저 가시지.
화장터에는 내가 먼저 갈 테니까 불에는 네가 먼저 타라. 아우, 난 대급박이 너무 좋은 것 같아.
참나, 내가 아유 여저 어르신들 많은 데서 내가 때리지는 못하고 이 주먹이 운다 울어. 아이고.
야, 손가락이 초상났냐, 주먹이 울게?
에이, 내가 이런 걸 마누라라고 데리고 살아요. 옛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. 예? 못된 마누라가 신랑 죽으면은 저 신장로 한복판 가서 춤추고 노래 부르고 화장실 문고리 붙들고 끽끽끽대고 웃는다 그러잖아. 이 옆에 내가 분명히 나 죽으면은 노래 부를 옆에 내요 이게. 아이고.
아이고 등신아. 요즘에는 서방이 뒤져본다고 화장실까지 가서 안 웃어.
그러면
요즘에는 서방이 꽉 뒤져불잖아? 그러면 예편 애들이 싱크대 앞으로 설거지를 하러 딱 가가지고 요놈을 쳐다봄시롱 요놈을 전세로 놀 거나 월세로 놀 거나 이지랄 한단다. 야, 다 알아먹는다, 야.
참나. 아이고. 그래 너는 이 서방 죽으면은 그 잘나빠진 걸 전세 놓으실래 월세 놓으실래?
어허. 나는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둘 다 그러면 안 될 것 같아.
이제 좀 제정신 들어왔네 이게.
나는 일수로 찍을 거야, 이 새끼야.
에휴, 내가 이런 걸 마누라라고 데리고 살아. 저기 <clears throat> 형님 혹시 작은 마누라 안 필요하세요?
아니, 뭐 나를 공짜로 주겠다는 건 참 고마운 마음인데 나도 보는 눈은 있고 입이 까다로운 년이야. 아무거나 막 안 먹어, 이 새끼야. 아이고, 참.
아이고, 내가 이런 걸 내가 그래도 옛말에 틀린 게 없어요. 뭐니 뭐니 해도 매주도 참 저기 한다고 조강지처가 최고라고. 에휴, 내가 이걸 마누라라고. 야, 그래도 이렇게 오늘같이 잔칫날 이렇게 왔으면은 어떻게 나처럼 깡통이라도 좀 두들기고 쉬고 쉬고 들어간다 이런 것도 좀 하고 그래야 되는데.